수직농장. 연구소처럼 보이는 이곳은 수직농장이라고 해. 여긴 자연의 햇살과 땅 대신 LED 인공빛과 물로 실내에서 농사를 짓는 곳이야. 농사를 지을 때 가장 신경 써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? 바로 날씨야! 더운지 추운지, 비가 많이 오는지 오지 않는지, 공기는 깨끗한지. 각 식물마다 좋아하는 날씨가 있거든. 수직농장은 1년 내내 식물이 자라는데 안정적인 날씨와 필요한 영양분을 줄 수 있어. 또 불리한 자연환경 속에서도 다양한 식물들을 건강하게 키울 수 있기 때문에 미래의 농업에 있어서 수직농장은 꼭 필요하다고 해. 여기서는 상추와 바질 같은 다양한 채소와 예쁜 꽃을 키우고 있어. 수직농장에서 자란 채소와 꽃들을 관찰해봐.